안녕하세요. 아이러브잇슈입니다. 이 장면 기억하시죠? 김지예 변호사가 출연했던 100분 토론의 레전드 편으로 여성할당제 토론인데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준석 대표가 젠더 이슈의 프론티어로 자리매김했죠. 지금 이 자리까지 오는데 어느 정도 공이 있다고 해도 될 토론편입니다. 문득 이분은 지금 뭘 하시나? 뭘 하고 계신지 궁금했습니다. 구글에 김지예 변호사 치면 바로 나오더라고요. 엥? 갑자기 경기도에 공정국장이 되어 있는데요. 공정국장? 김지예 변호사는 82년생인데 3급 공무원이라고? 자, 일단 레전드편 하이라이트를 보면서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모습 중에 여전히 그 남녀 차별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요, 우리 정말 그냥 전경련 회의 장면 보세요. 청와대 참모진들 같이 걸으면서 커피 마시는 그 사진을 보세요.
그 비율을 5대5로 맞추는 게 왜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품고 있는 주된 문제점과 불만이요, 그 고위직에 여성들의 비율이 너무 적다는 거에 나와요.
그러니까 여성 비율이 높아지면 뭐가 좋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까 그 비율이 낮다는 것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 비율을 높이면 우리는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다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네, 그것이 문제입니다.
여기도 똑같아요. 인과관계가 뭔데 높이면 뭐가 좋아지는데요?
아니,
공공 영역에서 당연히 세상의 절반이 여성인데 여성의 대표성이 늘어나야 되는 건 맞는 거죠.
네. 자, 봐봐요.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자, 왜냐면요, 공공 영역에서 고위직에 그만큼 비율이 적다는 것이 바로 계급을 반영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네.
방송이 끝나고 김지예 변호사는 본인이 대표로 있는 법률사무소에 여직원은 둘, 남직원은 여섯을 쓰고 있어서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주장대로라면 5대5로 뽑거나 여자가 더 많았어야 하는데 말이죠. 법률사무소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서 문의를 했습니다. 왜 이 법률사무소는 직원 성비에 있어서 여성할당제 시행 안 하시나요? 직원 성비 여성 50, 남성 50 해주셔야 하는 거 아닐까요? 설사 여성 변호사가 남성 변호사에 비해 부족하다 보니 구하기 힘들더라도 무조건 5대5는 맞춰주셔야 하는 게 아닌지요? 더군다나 모든 직원이 변호사도 아닐 텐데 말입니다. 진짜 궁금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라고 하면서 문의를 하니까 차단. 최근에 다시 법률사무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 없는 사이트로 나와요. 응? 그때 여파로 망했나? 했더니 네이버 프로필에 김지혜를 치면 고위공무원의 임명직으로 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경기도네. 끄덕끄덕. 역시 그쪽은 확실하게 챙겨주네요. 아니 근데 아무리 임명직이라도 6급도 아니고 5급도 아니고 한 번에 4급으로 가서 바로 상급 진급을 한 것 같습니다. 국장이에요. 김지예 변호사 경기도 공정경제과장 임명. 2020년 5월 18일에 과장으로 임명이 되고 2020년 11월 29일 6개월 만에 바로 국장으로 임명이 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4급, 상급은 정말 어려운 겁니다. 물론 공시생 청춘들과 현역 공무원들을 공포에 빠뜨린 25살 청와대 1급 비서관도 있긴 하지만 행시에 패스해서 5급으로 공직 시작해도 4급이 되는데 10년이 걸리고 7급으로 시작하면 25년이 걸리는데 4급으로 갔는데 5개월 만에 바로 상급이 되었어요. 상급 공무원은 보통 행시에 합격 후에 18년에서 19년 차가 보임되며 후보자 과정을 밟은 뒤에 국장을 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행시 패스 뒤에 20년 차 정도가 할 수 있는 직책이라는 거죠.
굳이 급을 나누자면 군수급, 부장판사급, 부부장 검사급, 경찰의 경무관, 군인으로 치면 대대장급입니다. 사실인가 확인하기 위해서 경기도청 사이트에 들어가 봤더니 있네요. 공정국, 저기 짱으로 있는 겁니다. 5개월 만에 승진이라 엄청나게 일을 잘하셨나 봅니다. 그렇게 믿어야 합니다. 그렇게 믿고 싶어요. 유리천장이 하나 또 깨졌네요. 열심히 하셔서 국가를 위해서, 경기도를 위해서 헌신하시길 바라겠습니다.